12조 천지창조. 우리는 성부께서 말씀으로, 즉 그분의 이름을 통하여 하늘과 땅과 모든 피조물들을 아무것도 없는 데서부터 그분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창조하셨고 모든 피조물에게 존재와 모양과 형태와 창조주를 섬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주셨음을 믿는다. 또한 성부께서는 자신의 영원한 섭리와 무한한 능력으로 만물을 여전히 붙드시고 다스리셔서 인간이 자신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만물이 인류를 섬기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천사들을 선하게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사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택자들을 섬기게 하셨다. 그중 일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탁월한 상태에서 타락하여 영원한 형벌로 떨어졌지만 나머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변하지 않고 그들의 원래 상태에 계속 머무르게 되었다. 마귀들과 악령들은 매우 타락하여 교회와 교회의 모든 지체들을 파멸시키려고 지켜보고 있는 살인자들로서 모두를 파괴하려는 그들의 악한 책략들을 통해 하나님과 모든 선한 것들을 자기 힘이 닿는 데까지 반대하는 원수들이 되었다. 따라서 그들은 자기 자신의 악으로 인해 영원한 저주를 선고받았으며 그들이 받을 끔찍한 고통을 날마다 기다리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의 존재와 천사의 존재를 부인하는 사두개인들의 오류와 마귀는 독자적인 기원을 가지고 있으며 타락한 적이 없어 그들의 본성에 따라 처음부터 악하다고 주장하는 마니교도들의 오류를 거부하고 증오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는 어둠뿐이었듯이 본성적으로 우리의 마음도 캄캄합니다.
이런 어두운 마음들이 아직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빛도 없고 빛을 갈망하지도 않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그 마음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 일이 만일 우리에게 달렸다면 우리가 바깥 어두운 곳으로 내쫓길 때까지 그 어두움 가운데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어떤 사람은 인간은 회심해야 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네, 우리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심은 어떻게 일어나게 될까요? 어떤 일들은 오직 기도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안 되니까 포기하고 맙니다. 다른 이들은 믿고 그 빛이 여러분의 삶으로 들어왔다는 기쁜 확신을 가지세요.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를 감사함으로 바라보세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회심은 이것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국 진심으로 노력해보다가 실망하고 맙니다. 또 다른 이들은 아마 나에게는 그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야. 그렇지만 사람 일은 모르니까 교회에 다니면서 버티자 라고 할 것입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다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창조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빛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자 빛이 있었습니다. 어둠은 사라졌고 이제 생명이 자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여전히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한 말씀이면 됩니다. 살아라. 이 말씀을 하시자마자 완전히 죽어있던 우리는 살게 될 것입니다. 혹시 다른 방법으로 회심하게 되었는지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지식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태초에 하나님 자신이 하셨던 말씀에 대해 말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성경에 이 말씀을 기록하셨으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동일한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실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해 보십시오. 우리가 간구하면 그분께서는 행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실 것이며 우리는 살아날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소서, 빛을 주소서, 생명을 주소서라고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어둠이 달아날 것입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경우라 하더라도 이 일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 즉 그분의 아들을 통해서 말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